어, 축가 어, 준비하신 분이 계십니다. 아까도 소개했습니다마는 어, 고려대 의과대학을 졸업하시고 보건소장도 하시고 많은 보건 사업을 하신 분인데 어, 보건의료인으로서 프로급 그 가수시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전에 알았습니다. 가수협회에 등록이 돼가지고 정식 에, 홍보위원장으로 활동을 하시는 정말 프로 가수십니다. 이제는. 그리고 한 가지 뭐 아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만은 그 주혜란 박사님 그 아버지가 고대 의대에 계신 주인호 박사님 또 권혁쌤하고도 가까이 에, 지내셨던 분이시고 어, 오랜 그 이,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특별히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박수로 크게 청.
때 교수님 리츠칼튼 호텔에서 아버님하고 같이 노래 부르시면서 저보고 하도 너는 왜 이렇게 잘하냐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이 들어서 가수 돼서 불쌍한 노인들을 위해서 하시면 백이십 세까지 사시면서 해마다 우리한테 정말 이렇게 좋은 모습을 정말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교수님 앞에서 제가 이런 노래를 부르신다는 건 제 인생에, 제가 올해가 칠십이 됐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영광. 네, 같이 프랑크 시나트라 같이 미국 스피로 애기뉴 부통령 관저에 가서 같이 불렀어요. 그때 이제 그분이 부르고 그때 이제 암에 걸려서 이제 사망이 돼 있는데 이 노래를 부르고 너무 뜨니까 이십 년을 더 사셨어요. 프랭크 시나트라 My Way 부르고 그 다음에는 어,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 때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께서 한번 나라를 한번 어떻게든 살려봐라. 그래서 이 노래를 아이엠에프 총재, 월드뱅크 총재 앞에서 불러갖고 팔억 불을 더 선물 받은 노래예요. 그 다음에는 나 하나의 사랑. 다 합해서 한 육 분쯤 걸릴 거예요. 제가 메들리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교수님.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 will set it clear. I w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ve lived a life that's full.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Regret, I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and so it through without exemption. I planned each chart of course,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there are times I'm sure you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ate it up and spit it out. I faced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앵콜.
Once I had a secret love that lived within the heart of me. All too soon my secret love became impatient to be free. So I told a friendly star the way that dreamers often do. Just how wonderful you are, and why I'm so in love with you. Now I shut it From the highest hill, even tall golden daffodils, at last my heart an open door, and my secret love's no secret anymore. 교수님, 해마다 우리한테 이런 시간을 좀 주세요. 교수님, 건강하세요. 정말 사랑해요. 존경해요. 교수님. Now I shout it from the highest hill, even tall golden daffodils, at last my heart an open door, and my secret love's no secret anymore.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이제. 그대 자만이 그대를 갖고 싶소. 나 혼자만이 그대를 사랑하여 영원히 행복하게 알고 싶소. 교수님, 정말 잘했어요. 나 혼자만을 그대여 생각해주. 나 혼자만을 그대여 사랑해주. 나 혼자만을 그대는 믿어주고 영원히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해주. 고등학교 졸업 저는 원래 피아노를 전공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때 이제 워싱턴 대학교 교환 교수로 갔다가 오셨어요. 그래서 제대로 공부한 다음에 딴 딸을 데려요. 그래서 그 힘든 의과대학을 나와서 보건소장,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보건소장 시작해서 활동하다 보니까 노래 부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생에서 가장 못한 게 다 해봤어요. 가수의 가수. 그래서 제가 칠십 세 되던 해에 일월달 제 생일 파티하는데 오신 분들이 씨디를 만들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대한노인회 회장님한테 가서 회장님 나 가수 되는 거 어때? 그러니까 너무 가수를 해서 우리 팔백만이 노인에게 이제 있어요. 제가 의료봉사위원장으로 있어요. 대한노인회. 그래서 제가 이제 가수가 정식으로 오디션을 봤어요. 저는 이제 정식 가수가 돼서 앞으로 우리 노인들 정말 외롭고 불쌍하고 의지할 곳 없는 노인들을 요양병원 다니면서 무료로 제가 노래 계속 부르고 다닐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선생님들 혹시 기회 되시면 저를 불러주세요.
아이고 잘했어.
열심히 불러주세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어.
<laughs>